이제 길이 구하는 거 할게. 길이 구하는 거는 이걸 외우는 건 아니야. 이거 외우지 말고 하는 거 잘 봐. 직각삼각형이 있으면 얘가 A가 있고 얘가 만약에 세타면 마주보는 게 사인이었잖아, 앞에서. 그지? 그럼 이 길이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A 사인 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사인 세타를 곱하면 되거든. 왜냐면 얘분의 얘가 정의가 사인 세타인데 A분의 A 사인 세타를 해야 A 약분되면서 사인 세타가 나오지 않겠어? 그지? 그럼 마찬가지 논리로 여기는 A 코사인 세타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왜? 얘분의 얘가 코사인 세타의 정의니까, 그지? 근데 만약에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 만약에 여기 세타야, 이번엔. 그럼 이제 여기가 A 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왜냐면 마주보는 게 여기니까, 그지? 그래서 A분의 A 사인 세타 했을 때 사인 세타 나와야 되는 거고, 얘는 끼인 각이니까 A 코사인 세타가 돼야 되겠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이렇게 잡을 줄 알아야 된다. 바로바로 잡을 줄 알아야 돼. 그 내용 알면 되고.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바로 할 수 있어야 된다. X는 8에 마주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인 30도가 되겠지. 사인 30도 2분의 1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4가 되겠네. 그리고 y는 이렇게잖아, 그지? 이렇게니까 8분의 <clears throat> 8에 코사인 30도 한 개, y가 될 거야. 그럼 y는 코사인 30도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4 루트 3 되겠네, 그지? 마찬가지로 얘 AB 길이 구하래. 요거지. 근데 이제 요각이 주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얘 마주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6 사인 55도가 되는 거고. 그럼 이 사인 55도랑 6이랑 곱하면 돼. 계산을 해. 그리고 BC는 끼인 각이지. 이렇게 끼인 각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6 코사인 55도가 되겠지. 그러니까 코사인 55도 0.57이니까 거기다 6 곱하면 되겠다. 계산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일반 삼각형 변의 길이. 이것도 공식 외우는 거 아니야. 안 해도 돼. 나도 모르는 공식이야. 안 해도 돼. 하는 거 잘 봐. 이건 특수각을 쓸 수 있게끔 잡으면 돼. 특수각을 쓸 수 있게끔. 특수각이라 하면 30도, 45도, 60도를 말하는 거야. 자, 여기 직각을 내리면 이게 30도, 여기가 60도 되잖아. 그럼 이제 뭘 알아놓으면 좋냐면 90도, 30도, 60도일 때 비율이 1대 2대 루트 3이거든. 왜냐면 얘분의 얘가 코사인 60도 정의니까 2분의 1 나와야 되고, 또 얘분의 얘가 코사인 30도의 정의니까 2분의 루트 3이 나와야 되잖아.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지. 그래서 2대 1대 루트 3인 걸 외우고 있어야 돼. 그럼 얘가 6이잖아. 그러면 2대 1이니까 얘가 3이 되겠지? 그리고 얘는 1대 루트 3이니까 3 루트 3이 될 거야. 그럼 이제 여기가 루트 3이 되겠지. 나머지가 전체 4 루트 3이었으니까. 그럼 이제 여기는 피타 쓰면 되는 거지. 9랑 3이랑 더하면 12니까 2 루트 3 되겠네. 그지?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면 AH는 요 길이는 2대 1대 루트 3이니까 3이라고. 3이고 BH는 루트 3이니까 3 루트 3이 되겠지. 이렇게 된다고. 근데 CH는 CH는 요 길이잖아. 그러니까 4루트 3에서 3루트 3을 빼야 되겠지. 그러니까 루트 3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 피타를 쓰라고. 피타를 쓰면 여기가 나오겠지, 그지? 이렇게 해서 하면 되고, 얘도 특수각을 쓸 수 있으려면 직각을 이렇게 내려야 돼. 75도를 써먹을 순 없잖아. 우리가 각이 없으니까. 그 표에 없잖아, 그지? 여기 직각을 내리는 거야. 직각을 내리면 얘가 이제 30도가 되겠지. 여기 이제 45도가 되고. 그럼 다 아는 각이잖아, 우리가. 자, 45도일 때도 각을 외워놓으면 편해. 이게 45도면 45도, 45도면 1대 1대 루트 2야, 비율이. 왜냐면 이게 정사각형의 반띵이라서 그렇거든. 그래서 1대 1대 루트 2야. 외워놔. 그럼 얘가 8이잖아. 2대 60도 30도니까 2대 1이니까 여기가 4야. 이 길이가 4고 얘가 이제 4루트 3이 되겠지? 근데 여기 45도 90도니까 여기도 45도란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 4루트 3이면 얘도 4루트 3이 되는 거야. 1대 1대 여기 루트 2. 그럼 여기다 루트 2 곱하면 4루트 2가 되겠네. AC 길이는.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다시 한번 해보면 뭐 얘는 이제 CH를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나처럼 비율 쓴 게 아니라 이 마주보는 거니까 8 사인 60도 한 거야. 그렇게 해도 돼. 그래서 2분의 루트 3이잖아. 그럼 2 곱하면 4루트 3이 되겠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4루트 3이니까 AC를 구하고 싶어. 여기를 AC를 구하고 싶으면 AC는 그러니까 AC분의 4루트 3이 사인 45도의 정의잖아. 이쪽 삼각형에서. 그지? 그럼 얘 곱하기 얘 나누면 사인 45분의 4루트 3이 AC가 되겠지. 그지? 사인 45가 2분의 루트 2잖아. 그래서 2분의 루트 2 쓰고 위에 4루트 3 쓰고, 그러면은 루트 2분의 얘 해서 8루트 3 되고, 그럼 이제 얘 약분하면 4루트 2니까 4루트 6이 되겠네. 그지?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 중요한 건 높이야. 높이 구하는 걸 잘해야 돼. 이거 진짜 잘해야 된다. 이 공식 나도 몰라. 공식 안 해도 돼. 공식 외우는 거 아니야. 나 하는 거 잘 봐. 어떻게 하는지. <clears throat> 자, 이걸로 내가 설명을 할게. 이렇게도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도 하지 마. 역수로 하면 더 헷갈려. 역수로 하지 말고, 얘도 이렇게 역수로 하지 말고, 나 하는 거 잘 봐. 어떻게 하는지. 자, 지금 1번부터 설명, 내가 하는 방식으로 해. 1번부터 해보면, 여기 지금 30도고, 이게 이해하기가 훨씬 쉬울 거야. 45도잖아. 여기가 이제 H야. 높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높이. 요거 높이. 근데 높이 구할 때는 뭘 봐야 되냐면 이 각을 보는 게 아니야. 밑각을 보는 게 아니라 윗각을 봐야 돼. 윗각. 여기 60도랑 여기 45도니까 여기 45도를 봐. 자, 이렇게 윗각 먼저 표시를 해. 그러면은 이쪽 왼쪽 삼각형에서 보면 얘분의 얘가 탄젠트 60도에 정의해야 된단 말이야. 그치? 탄젠트 60도에 정의지. 그럼 아까 한 것처럼 얘가 h니까 여기를 h 탄젠트 60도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여기를. 그지? 그러니까 얘분의 얘에서 탄젠트 60도가 나와야 되니까 h가 약분되게 만들어야 되겠지. 그럼 마찬가지야. 이쪽 오른쪽 삼각형도 요렇게 이렇게 해서, 그래서 윗각을 보는 거야. 윗각. 얘가 h니까 여기가 h 탄젠트 45도가 되는 거야.
물론 이거 30도, 60도고 45, 45도 비율 써도 되긴 나와. 나오긴 나오는데 비율 못 쓰게 문제가 나와. 그래서 이건 반드시 할 줄 알아야 돼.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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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2랑 1대 루트 3대 2 쓰지 말라고. 안 쓰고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이 높이 잡아서 나처럼 탄젠트 탄젠트 해서 이렇게 잡을 줄 알아야 돼. 그럼 이제 얘랑 얘랑 더한 게 뭐야? 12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그 식을 잡는 거야. H를 묶어. 그럼 탄젠트 60도 더하기 탄젠트 45도 한 게 뭐가 나와야 돼? 12가 나와야지 이렇게. 그럼 H의 탄젠트 60도 루트 3, 탄젠트 45도 1 이렇게. 그럼 H가 루트 3 더하기 1분의 12지. 그래서 얘를 유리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얘가 2거든? 그럼 약분 6이지. 6에 루트 3 빼기 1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다. 자, 그 다음 둔각. 둔각도 마찬가지야. 옆에 거 채우지 말고 그냥 내가 시킨 대로 해. 자, 둔각. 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으면 지금 여기 30도고 여기 이제 120도 나와 있잖아. 높이라 하면 어디가 높이야? 둔각삼각형에서는 이게 높이야. 얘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야 지금. 이렇게. 자, 여기 연결하고 얘도 마찬가지야. 여기 60도긴 한데 60도를 보는 게 아니라 이 윗각을 봐요. 30도. 그리고 여기 30도잖아. 그럼 이 전체가 60도가 돼. 이 전체가 항상 볼 줄 알아야 돼. 자, 그럼 이제 봐봐. 큰 삼각형에서 보면 얘분의 얘가 탄젠트 60도의 정의야. 그지? 탄젠트 60도의 정의야. 그럼 h 탄젠트 60도가 되겠지. 어디가? 요 전체가. 그냥 조그만 삼각형에서 보면 얘분의 얘가 h 탄젠트 3, 아니 뭐야, 탄젠트 30도 정의니까 이 길이가 h 탄젠트 30도가 되겠지. 이렇게 h 탄젠트 30도, 그지? 그래서 마찬가지야. 마찬가지로 얘가 일단 더하는 거고 둔각 일단 빼거든. 얘에서 얘를 빼면 h 탄젠트 60도에서 h 탄젠트 30도를 빼면 뭐가 나와야 돼? 요 길이가 나와야겠지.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근데 그 길이 얼마래? 8이래. 이렇게 8로 잡는 거야. 그럼 이제 얘를 h로 묶어서 탄젠트 60도 루트 3, 탄젠트 30도 3분의 루트 3 하고 8. 그럼 얘가 이제 3분의 2 루트 3이거든. 통분하면 이렇게 되고 8. 그럼 이제 넘기면 h가 얘 약분하면 4니까 루트 3이니까 4 루트 3 나오겠네. 이렇게 해서 하면 된다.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돼. 이거 역수로 하지 마. 역수로 하면 헷갈린다. 이렇게 나처럼 할 줄 알아야 돼. 윗각 보고 탄젠트로 잡을 줄 알아야 된다. 꼭. 비율 쓰지 마. 1대1대 루트 2랑 1대 루트 3대 2 쓰지 말고 해. 그거 안 쓰게 나와. 문제가. 알았지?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길이 구하는 거 마무리할게. 길이 구하는 게 만만치가 않아 생각보다. 그래서 길이 구하는 거 연습 많이 해야 돼. 넓이 구하는 건 쉬워 오히려. 길이 구하는 거 연습 많이 해야 된다.